성대 필요하세요? 드릴까요? 예, 저 괜찮은데요. 딴 거 잡으러 가지고. 예. 아씨, 뭐가 물었지. 뭐지, 이게.
성대 필요하세요? 드릴까요? 예, 저 괜찮은데요. 딴 거 잡으러 가지고. 예.
갖고 와요? 갖고 와요? 주신대 우리. 우와, 어, 감사합니다. 어디 감사합니다.
사이즈도 좋네요.
우와, 감사합니다.
피, 피, 피 빼서 회, 회로 드시면 되는데요.
네?
피 빼서 회로 드시면 되는데요.
아, 네.
우와,
감사합니다.
어, 대박. 감사합니다.
예.
우와. 성대 아니야, 성대?
성대요. 아휴. 성대. <laughs> 그죠.
아, 주시는 거예요?
예, 성, 성, 성대는 오늘 대상어가 아니어가지고.
성대다. 아, 성대. 오, 뭐 터지 성대가 떴다. 와, 성대가 아이고 대광어네. 깻잎광어. 와, 깻잎광어. 야, 가라 가라. 이야, 깻잎광어. 그래도 손맛 좋네. <laughs> 큰 거 있나? 던져보자. 아, 요즘 뭐 손맛 좀 보고 계십니까?
안 그래도 열심히 열심히 날리, 날이 더워갖고 안 다니다가 고등어 잡는 거 보고 나왔잖아요.
예. 아, 그, 그 공세항 말하시죠.
네. 안 나올라 그러다가 고등어 잡는 거 보고, 아.
그 공세항에 한 그 이 주 전부터 고등어 나왔거든요.
아까 전에 새벽, 새벽 세 시에 나왔거든요.
그래, 예. 예.
세 시에 출발해가지고 네 시에 도착하니까 와, 벌써 막 한 열댓 명이 자리 잡고 있는데 고기 한 마리도 안 나와.
예, 예. 예. <laughs> 예. 어, 그, 이- 이게 한 이 주 전쯤에 이제 고등어가 살짝 들어왔고, 그래, 그때 한 일 주, 하여튼 뜨문뜨문 들어왔나 보더라고요.
맞아요.
그래, 어떤 날은 이게 오후에, 오전보다는 오후에 있잖아요. 한 네 시쯤에. 그때부터 이제 갈매기도 들어오고 들어왔는데 상을 보니까 그 베이트 피시 있잖아요. 멸치하고. 이게 들어왔을 때 확실히 들어오고, 이게 빠지면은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 그, 그 영상 보고 와, 엄청 큰 거 띄운 거던데 보니까 <laughs> 못, 못 봤죠 그거.
예. 예. 저도 그, 예.
못 봤죠 그거.
휴가 그 고등어는 잡고 싶은데 해가지고 이제 왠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왜냐면 그 전주에 일요일인가 그때 고등어도 그때 말부터 베이트요.
네.
그래가지고 그날 그때 같이 친구가 갔는데 저는 이제 그때 좀 집에 일찍 가야 돼가지고 또 바람이 또 많이 불어가지고 갔어요.
음.
갔는데 <laughs> 고, 고기 엄청 많이 들어왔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쉬워가지고 금요일날 휴가 내고 갔거든요.
아, 그,
예. 근데 볼링 있고 막 라이즈 있고 이런 건 아닌데 진짜 사이즈 큰 녀석들이 한 마리씩 막 꽤 잘 올라오더라고요.
안 그래도 그 아침에 가니까 그 뭐 몇 명 그 서가지고 이제 뭐 얘기를 하더라고.
예. 예,
이제 뭐 일단 어두워 놓으니까 뭐 들어가지는 뭐하고 이제 뭐 인사하고 뭐 이래 하니까 거의 뭐 벌써 안에 보이지도 않는데 들어가갖고 벌써 막 던지는 사람도 있고 그 밖에서 자리 없어갖고 서성이는 사람도 있고 와, 자리 싸움이 장난 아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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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맞아요. 예. 그래 어제도 제가 이제 또 하여튼 친구들하고 카페 회원님들하고 또 오랜만에 또 서울에서 오셨길래 처음 만났는데 같이 갔어요, 공상이요.
어제 거기요?
예.
어제도 많이 나왔지요.
아, 어제는 많이는 안 나오고 뜨문뜨문 나오는데 사이즈는 괜찮았어요. 예, 그래가지고 가니까 밥 먹고 바로 가니까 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음.
가장 좋은 자리 딱 센터 딱 잡고 있더라고요. <laughs> 어, 정면으로 캐스팅되고 좌우로 캐스팅되는 테슬라 딱 올라왔는데 그거 딱 서 계시더라고요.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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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오늘 오늘도 그거 가니까 자리 없어갖고 밑에 갔다가 입구에서부터 그 올라오면서 보니까 그래가지고 어 맞는 것 같은데 싶어 살짝 들어왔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공상 하여튼 뭐 어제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아쉬웠던 게, 아, 이게 사람들이 도저히 이건 들어와서 같이 할 수 없는 자리인데 들어가 해버리니까.
아, 오늘도 한 열대 명 그거 가갖고 뭐 하니까 아예 나는 안- 아예 딴 데 가야겠다 싶어갖고
예, 예. 오늘은 어제, 어제부터 베이트가 다 빠졌기 때문에요. 오늘은 아니, 아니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없어요. 네, 그래갖고 그 그 저 얘기하다 보니까 뭐 몇 명이서 왔냐 그러니까 우리 뭐, 뭐 제주도에서 왔다 그러고 뭐 충- 충주에서도 왔다 그러고 막 근데 몇 명이 이래 뭉쳐갖고 이래 왔나 봐요.
예. 예. <laughs> 음,
와갖고는 그래갖고 뭐 자리가 없어 놓으니까 막 딴 데 가자 그러면서 그 진복한가 난 먼저 던지고 있는데 또 왔더라고.
예. 예. 아, 예,
그거 그거 의외고 일로 왔어요. 그러니까 자리가 없어 뭐해요.
예, 예.
딴 분은 그러니까 딴 분 세 명은 그 뭐 새벽부터 그 어두울 때 들어가는 사람은 계속 하고 있고 거기 한 마리도 못 잡았다 그때.
음. 아, 이게 저도 영상 올, 영상 올렸으면 그, 그런 게 붙긴 붙는데 정말 그 운 좋아야 되거든요. 차라리 서울 분들이면 강원도 가는 게 나을 건데, 강릉 안인항, 안인항인가? 뭐 저쪽에.
진짜 작년에 그 갓바위 갓바위 그것도 그렇고 그 아우 사람들 몰리는 거 보면
예, 방어도 맞죠. 예. 원래 제가 볼락 낚시를 잘 안 하다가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요?
예, 그래 특히 마지막에는 던질지 낚시를 좀 했어요.
아 진짜.
친구가 이제 던질지 좋아해서 같이 갔는데 이게더라고요.
어? 영상 올라온 거 없는 거 같던데.
아, 저는 볼락은 안 올리는 게, 올리면 포인트 폭파대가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안 그래도 어, 겨울에는 낚시 안 다니시는가 보다 이랬 이랬죠.
그래가지고, 예, 예,
겨울에 뭐 뜨문뜨문 이제 하나씩 올라오신 거 봐.
예, 예. 특히 이제 동영수산업 있잖아요.
예.
영덕에 그 물 내려오는데, 민물 내려오는데, 양식장 쪽에.
예, 예.
거기 이제 뭐 볼락 잘 나온다니까 주말에 싹 지나가 봤는데 그 차가 이십, 삼십 대 서 있어요.
사람들 많죠.
와, 던질지가 농담이 아니고 스무 개 날아다니네.
예, 보면은 여, 여, 여 말고도 낚시할 때는 충분히 많은데 사람들이 희한하게 그 영상만 딱 보고 그냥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래가 제가 웬만하면은 연창 이제 포인트를 안 올리고 그냥 영상만 올라가거든요. 근데, 예,
그냥, 그냥 영상만 딱 올리고 이러면은 이제 여 금방 아는 사람은 맹, 어, 카메라 한 번 또 돌아보면 다 알거든.
예, 보면 알아요. 예, 맞아요. 그,
그래가지고 괜찮은데 와, 자리 싸움이 벌써 굉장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보니까 공세항도 그렇고.
저, 저, 음, 저도, 저는 뭐, 음,
그래가지고 요번 요번 가을 되면은 또 아마 맹 또 올리시는 분이 있어요. 그 영상 어디에 많이 나온다 하는데
예, 예, 예,
던지면 뭐 엉키고 던지면 엉키고 잘 안 가는 게 맞아. 그런데 작년에 그 그것도 한번 가시지 않았어요.
예,
그 어디지? 그 저 저 저 후포항에서 제동 위에 그 제동하고 거일 중간에 뭐 테트라 있는데 그 차 한번 본 것 같은데 작년에.
예. 아, 그쪽으로도 다니죠. 예, 항상 글로 다녀요. 예, 예,
그 그때 이제 그 누가 그 저 그 갈매기 이제 출몰했다고 하면서 하니까 그것도 뭐 길에 불법 주차해갖고 한 차선 다 막아붙더라고.
예.
와.
아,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나온다 그러니까 낚시 고기 잡고 싶은 마음은 뭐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문제는 이 도 이 근방 사람이 아니고 거의 거의 외지 사람이더라고.
맞아요. 예, 예.
보니까 어디서 왔냐면 뭐 서울에서 왔다 그러고 막 중 청주에서 왔다 그러고
아니, 저는 이제 차라리 그런 분들이 어렵게 오는데 와서 손맛 보고 가면 좋은데, 그게 아니, 예, 그, 그게 아니고, 지역 조사님들 몇 분은 보면은 맨날, 맨날 오면서도 욕심이, 고기 욕심이 많은 분이 있거든요.
한번 와보면 안 가죠 또 그, 그런 사람들은. 아
예, 예,
아예 승합차로 있잖아요. 예, 승합차로 막 차, 어휴, 차 한 대 딱 섰네 이러면서 낚시하러 왔는가 보다 하면 뒷문 열리디만 막 네다섯 명이 그냥 우르르 내려보니까
예. <laughs> 대박이야.
대단하다 그러면서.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영상 보고 그 이제 카메라 돌아갈 때 공세항이라는 거 처음에 그 안 보고 제목 같은 거는 그냥 카메라 돌아가는 거 딱 보면 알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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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예,
이제 울진 여기 그 죽변인 죽변 위에 후정 있는 데서부터 딱 거기까지만 가요.
음, 예, 아, 국밥까지.
그 후포 있는 데까지만. 예. 하도 댕겨 놓으니까 카메라만 돌아도 이제 웬만하면 어디쯤이다 알거든.
웬만하면 알죠, 다. 예.
그냥 오늘도 이제 여 하시길래 아 오늘 여 좀 나올란가 싶어갖고
진복항 가세요.
진복 아, 아침에 아까 낮에 갔어 아침에 갔었어요.
아, 아, 예, 예,
아침에 그 갔다가 공세 갔다가 그 진복 갔는데 진복에 또 소, 그것도 소문 났나 봐요.
예.
그 아까 사람 많이 모였더라고.
그 고등어 안 붙고, 얼마 전에 고등어 한번 붙은 거는, 그건 지나가는 고등어 안 붙은 거였거든요. 그걸 가지고 붙박이로 베이트가 있어서 붙었다고 착각하니까, 나를.
방파 방파제 그 뭐 처음에는 이제 뭐 저 먼저 가서 던지고 있었다 했잖아요. 그 던지다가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이 그거 왔더라고.
네네. 예,
옆에 와서 같이 셌어요. 하다가 또 뒤에 뭐, 뭐 처음 본 사람 또 와 막 한 명, 두 명, 세 명 막 한 명씩 오는 건 괜찮거든요.
예. 그니까. 예, 예,
솔직히 뭐 뭐들 낑겨갖고 막 던지면 되는데 한 세 명, 네 명 와갖고
예. 예.
무조건 비집고 들어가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그냥 아, 제가 딴 데 갈게요.
그러니까 저도 그래 하다가 안 그래도 그냥 나와버렸어요. <laughs>
음, 뭐 고기 잡으려다 막 실, 실험캠 보면 막 미안하다 카야 되고.
예. 그러니까. 아니, 본인들이 걸어 놓고도 미안하다 얘기 안 하는 사람들 태반이잖아요.
이게 이제 지, 지역 사람들은 좀 덜한데 이게 포인트를 많이, 많이 아셔서 그럴 수도 있고 좀 덜한데 타지에서 온 사람들이 이제 뭐 포인트를 잘 몰라서 그런가.
<laughs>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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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어디 소문 나면 거의 이제 거의 알박기식으로 막 비집고 들어가잖아요.
마, 맞, 맞아요, 맞아요. 아, 솔직히 포인트, 전부 포인트죠. 저 안에도 지금 다 포인트고요. 저도 광어도 나오는데요. <laughs> 그, 그, 저 석축인데 있잖아요.
저, 저, 뒤, 들어가기가 힘, 힘들어갖고 저게.
예. 나오고. 여기는 이제 아까 전에 성대 두 마리 <laughs> 손만 보고.
안 그래요. 요, 여기서 뭐 하나 입질 받았는데, 아이, 다 딸려오다가 그, 아직 뭔지 보지는 못했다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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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 해수욕 오신 분들 두 마리 드리니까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예, 사이즈가 좋았어요, 성대가요.
아, 성대요.
예, 예, 예.
아, 성대 큰 거는 크더니 뭐 한 이만 하던데, 막 삼, 삼십 센티미터 막 이러던데.
여수 깻잎 대강. 아, 좀 전에 한 마리.
아유, 오늘 좀 많이 잡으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오늘, 오늘은 원래 오, 오, 늦게 왔어요.
늦게 오셨어요?
오전에는 시골에 깨 수확한다고 깨 털고.
아,
<laughs> 그리고 이제 오후에 짬 나온다고.
저는, 저는 새벽에 이제, 아, 휴가, 휴가 중에 이제 오늘밖에 시간이 안 되더라고. 이제 내일부터 또 일, 일이 또 있어가지고.
예, 예,
그래갖고 새벽에 일찍 나왔는데, 아, 양태, 양태 한 육십, 오십오?
예.
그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잡고, 광어 뭐 쪼매난 거 한 세 마리 잡고, 네, 그, 저, 저, 제일 긴 거 끝까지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그거 한, 한 육백 미터, 칠백 미터 되겠던데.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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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예. 예, 꽤 멀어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어, 힘들어가지고.
예. 근데 사람이 거기 잘 안 들어오니까. 근데 얼마 전에 이제 간, 간, 갔는데 성대 좀 나오고 하더라고요. 근데 승객이 계시는데 나이가 오십 넘으신 분 같아요.
네. 음.
<clears throat> 낚시를 하는데 와, 성대를 잘 잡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광어도 한 마리 사이즈 좋은 거 잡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채비를 딱 봤는데 다운샷을 하시더라고요. 그래 제가 여쭤봤죠 하니까 그분이 나는 광어 잡으러 여기만 온다고 <laughs> 온지 꽤 됐다 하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예.
저는 오늘 끝까지 들어가려니까, 아, 날도 덥고, 음, 그, 그 앞에 작은 거 있잖아요.
예, 예.
작은 마포대. 그거, 그거 들어갔는데, 그거 들어가니까 이제 광어 거서 두 마리 잡고,
네.
아씨, 광어 바늘 빼다가 집게 떨어뜨려 버려갖고. <laughs>
<laughs> 저는 이제 요 하다가 저 밑에 저 테트라 저 한번 씻어보고 집에 이제 가려고 하고 있어요.
안 그래도 저도 아까 갔었는데, 아, 아까 뭐 양태 저 좀 나오는 것 같던데, 저기는.
예. 예, 예. 어제 여기 왔다가 저서 양태 입질 받았는데 오다가 사이즈 왔는데 빠져버렸어요.
음.
예, 그래. 여기서도 어제 양태 두 마리 나왔고, 애강, 애강도 나왔고.
아, 일주일에 몇 번 다녀요? 엄청 다니시는 것 같은데.
일주일에 주랑 주말만 오죠.
주말만 오는 거 <laughs> 그거 거의 엄청 자주 오시는 것 같던데.
시구, 시, 예. 거의 집은, 집은, 아예 주말 왔다가 시골에 일하고, 일 없으면 다시 낚시하고 들어가고, 이, 이 패턴이 좀,
음. 와, 근데 그, 저, 영덕으로 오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렇죠. 예.
와, 여기까지 오기가 쉽지 않을 건데.
그리고 이제 어쩌다가 이제 진짜 잡고 싶은 거 있으면은 부산에 뭐 남우섬 부실이든 그거는 이제 날 잡아서 가야 되고, 휴가 내가지고.
거, 거리도 멀고.
<laughs> 예. 뭐 울릉도 가고 싶다 그러면은 뭐 한번 가는 거예요.
이번에, 이번에는 좀 많이 다니셨던데요, 보니까.
울릉도요? 하, 아, 하루는 그때 회사, 회사 출장 가서 출장.
응, 맞죠. 나, 나, 저, 저, 부, 부산, 그 남우섬이 부산에 있는 거 아닌가요?
예, 남우섬 맞아요.
그, 그것도 그렇고.
예. 아, 거기 워낙 부시리가 잘 나온다길래 가면은 무조건 손맛 보겠다 싶어가지고 비 엄청 많이 와서 왔잖아요, 폭우요. 그, 그 다음에 흙탕물이어가지고 안 올 것 같다가 그냥 그래가 일부러 그날 갔거든요.
그, 그 탕, 그 탕물에 가서.
근데도 사람 천지에 와, 대박이다.
아,
와, 예.
소문, 소문 나갖고 사람들 많이 몰리는 거야.
그렇다고 휴가 내고 가긴 좀 그래가지고.
아, 올라면은 진짜 평일에 와야 좀 그나마 좀 조용하지.
예.
주말에는 어제 소문났다 그러는 데는 뭐 차 많더라고.
예, 맞아요.
오늘도 이래 댕겨보니까. 아, 저도 진짜 여름, 여름 돼갖고 안 나오다가 고등어 보고 막 <laughs> 잡혀버려가지고 고등어 씨알이 굵, 굵으니까.
저도, 예, 예. 와, 씨알 장난 아니에요.
아,
사자, 제일 큰 게 오자는 안 되는데 사십오까지 나오거든요.
그 왕굴 막 보니까.
진짜 커요. 근데 먹어보니까 확실히 겨울 고등어가 아니어가지고 기름은, 기름은 덜 찼어요.
아,
담백해요, 그냥 담백.
맞, 저번에 주변에서 어떤 사람이 이러더라. 고등어 이거 맛없다고 그러더라던데, 여주 거는.
여름은 좀 덜하고, 아니, 아니요.
진짜인가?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겨울 고등어는 진짜 그 기름 차가지고 정말 맛있는데요. 회 떠 먹으면요.
직전 매한 거 막 있잖아요.
예.
막 한 뼘 뭐 이십 센티미터 뭐 이런, 이런 거밖에 못 잡아갖고, 저는.
예. 예.
큰 거 잡히면은 챙겨간다고. 그 강릉까지 가지는 뭐하고 그거 잡자고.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 그러니까, 예.
여기 붙었다고? 가야겠다. 공세, 울진, 대나리,
예. 근데 제 생각에 공세, 공세에 한번 더 붙긴 붙어줄 것 같아요.
딱한 그 근방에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예.
멀리는 안 갔을 건데.
예.
몰라, 이제, 이제 뭐 오전, 오전부터 던지던 사람은 아예 안 나온다 그러면 나갔을 수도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올라가면서 던졌거든요.
어쨌든, 베이트 피시가 있어야 확실히 들어오더라고요.
뭐 이거 뭐 아까는 뭐, 뭐 베이트고 뭐고 뭐 아예 둘 다 엄두가 안 나더라, 이거.
예. 예. 그래가 그게, 아니, 메탈에 그 고등어 걸려가 막 오잖아요. 그거 먹으려고 농어가 막 두 마리 막 따라오는데요.
이야.
<laughs> 그런 상황이에요.
야, 씨, 그러면서 속으로, 야, 고등어 빠져라, 빠져라. <laughs> 너무 물게.
아, 이게 뭐, 그, 어디지? 후포, 후포에선가?
예. 낚싯대 지금, 아, 아, 방어요.
방어가 좀 큰 게 잡혔나봐. 예.
아, 예.
막 육십짜리 막 이런 거 많이 나왔잖아요, 작년에.
예, 예.
그래가지고, 뭐 좀 돌 같은 느낌 안 땡겨, 엠대 갖고. <laughs> 안 돼, 그냥, 예.
그, 그니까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번에 그 엠에이치 하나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예, 예, 뭐, 뭐 샀었는데요?
그거 디아루나 샀다가 무거워가지고 중고로 그냥 갖다 팔아보고.
아, 음. 아, 예.
그래 이거, 이거 하고 라테오 거랑 이제 약간 망설였거든요.
예, 괜찮은데. 예.
이게 그냥 모델 검색하니까 엠에이치가 아니고 M으로 나오잖아요, 이게.
예.
그래가지고 아, M, M 강도인가 엠에이치
M하고 엠에이치 중간이에요.
강도를 모르니까 그래가지고
보통 지급은 아는데, 이게 시작하는 것도 서프는 보통 십 그램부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십오부터니까 초리대가 더 강하다는 거예요.
아.
오십 그램까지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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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그래도 요, 요, 요 보니까 이게 좀 두껍한 게 힘이 세 보이네.
예, 버, 버트가 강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 아시겠지만 이 앞에 그 거는 초리 강도고 이거는 허리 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한번, 한번 들어봅시다.
그래, 그래갖고 이제, 아, 형, 가볍네요.
진짜 가벼워요. 이거 쓰면 딴 거 못 쓸걸요. 백오십오 그램.
이게요.
예.
지금 그, 어, 참, 참.
예.
그래갖고 지금 디아루나 샀다가 너무 무겁더라고.
예.
백칠십칠 그램인가?
아, 그 무거, 무거울 건데, 그,
그랬는데, 와, 어깨가 아파가지고, 한 번 딱 던지고 바로 팔아버렸어요, 중고로.
음. 그니까요.
바로 팔아보고, 그 라테오로, 안 살라 그러다가 라테오로,
아, 아, 일, 그 엠에이치 뭐 백사 사신 거예요?
요번에 백, 백, 백십 엠에이치 또 한동안 안 풀리다가 요번에 풀렸더라고 또.
아, 그래요. 아니, 그거 처분하려고 하고 있는 건데, 지금.
아, 진짜요?
예, 아예 빨아서 또 싸게 드린 건데. 낚싯대는 이제 싸게 넘기는데, 다들. 회원, 아,
아니, 작년부터 그거
예.
내가 아까 그냥 큰 거 이렇게 걸려보니까 돌 같은 안 땡겨보니까 짜증나갖고 바로 이제 알아봤어요, 모델을.
음.
다 없더라고, 그게.
그 라테오 백십 엠에이치 써봤는데 상당히 잘 만들었던데요. 예.
잘, 아직 써보진 않았어요.
예. 가, 가벼운데, 근데 이거하고 차이점이 뭐냐면은, 그거 육십 그램까지 캐스팅 범일걸요.
안 그래도 그 뭐 이래 검색해보니까 사람들 다 크로스라이드 이거 추천하더라고.
예. 예.
근데 이게 모델이 M으로 나와버리니까 아, 사실상 뭐 직접적으로 안 해보면 모르잖아요.
예.
M 적혀 있으니까.
예, 예. 이거는 어쨌든 뭐, 라테오 제가 백십 엠에이치 작년에 써봤는데, 오십 그램 메탈 던진 이제 잘 날아가던데요. <laughs> 예.
지금, 지금 아직까지 저, 저 집에 봉인돼 있어 그냥.
예. 근데 농어대가 생각보다 또 허리 부분이 좀 휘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많이진 않는데. 그리고 뭐, 뭐랄까, 이게 뒷, 립 그립이 농어대여 가지고 뒷그립이 약간 밑으로 더 내려와 있거든요.
와, 이거, 이게 엄청나게 긴 거예요.
짧지. 예. 이게, 이게 길어요.
많이, 많이 긴 거 같네.
예. 그래가 라테오가 백오십오 그램인데 들어보면은 앞쏠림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앞쏠림이 없어요.
음.
같은 백오십오인데.
아니, 뭐, 저는 박스만 뜯었지 던져보질 않았어.
예. 예. 그래가 이게 이 한 몇 센치 차인데도 이게 릴, 릴 위치가 약간 위에 있냐 밑에 있냐에 따라서 확실히 이게 다르더라고요.
맞아, 이게 뭐 앞으로 쏠리고 뒤로 쏠리고.
예. 예. 저는 약간 긴 게 이게 편하더라고요.
아, 디아루나 완전 씨, 못 써.
<laughs>
바로 팝 한번 딱 써보고 던져.
그러니까.
테스트 한다고 이번에 이월 달인가 삼월 달에 그냥 뭐 잡히지도 않는데 그냥 와갖고 한번 던져봤어요, 바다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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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옆에 이제 좀 낚싯대 쓰고 있는 친구 있으면 흔들어 보면 되는데 그런 게 좀 안 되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요.
없어. 맞아. 그래, 그래가지고, 아, 고민 고민하다가 그냥 라테오 했는데 엠에이치로, 아예 엠에이치, 엠에이치로 계속 보고 있었으니까.
예. 예. 예.
이, 많이 봤으면 작년에 일, 조금 일찍 봤으면 이게, 이게 낫겠다.
예.
<laughs>
근데 엠에이치 아마 쓰시다 보면은 아, 이게 서프하기에는 좀 헤비한데 이런 느낌 드실 거예요.
아마 그 저거 저거 저 저 저 삼치하고 그 그때만 딱 쓰려고, 삼치 방어 그때만 딱 쓰려고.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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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삼치 방어용으로는 최강이고 딱 좋아요. 저도 일부러 작년에 삼치 할 때 그 테스트 해본다고 그거 삼치 그걸로 했거든요. 방어하고.
아, 괜찮던가요?
음, 좋, 좋더라고요.
딱 그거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예, 그럼 잘,
그냥 서프 서프는 그냥 엠대 가벼운 게 장땡이라 싶어가지고.
예, 예, 맞아요. 예.
아, 엠에이치 가니까 웬만하면 다 무거워가지고 웬만큼은 어깨가 너무 아프더라고 이게.
예. 예. 하여튼 만나서 반갑고요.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아, 예, 예.
차 보험 합니다. 차 바꾸지 마십시오.
차, 차 어떤 거 차 있어요?
저 앞, 전 저 앞에 있어요.
아, 보고 봐놔야겠다. 근데 회색 차였는데?
예, 흰색 저 앞에 있어요.
흰, 흰색이었네.
흰색이요.
아, 잠시만 봐놔야겠다. 아, 기아. 으로 외워놓을게요. <laughs> 예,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제가 뭐 제가 먼저 차 보이면은 무조건 차 세우고 인사드릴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아, 네, 들어가십시오.
네. 예.